아이고, 뭐야?
이제 세상은 내 거야. 날 무시했던 모든 런닝맨 멤버들, 그 입 다물라. 조, 조용히 해. 가, 가만히 있어. 떼지 마. 날 무시했던 모든 멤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악랄한 하루를 보시게 될 겁니다. 전설의 거북이가 잠들어 있는 호화로의 이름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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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죽인다 진짜.
야, 이거 정말. 야, 이거 무슨 사부님 만나러 가는 거냐?
런닝맨 지금 삼 일째 하면서 느끼는데 살이 찔 틈이 없어.
어. 알았어. 어디로 가면 되는 거야?
그냥 가면 돼요? 올라가나요?
뭐야? 에?
뭐야, 위에 뭐 있어?
야, 이거 뭐야? 야! 도가!
에, 올라가요.
여기 광수 이름표 왜 있어?
뭐라고? 어?
어? 여기 있네? 검 가져갔구만. 하하다.
아, 잠깐만.
아닌데, 잠깐만. 아, 이게. 야, 종가.
안 돼, 안 돼.
금을 찾고 광수 이름표를 띈 거야, 하하가.
그, 구? 무린 고수의 같은 느낌이 나지 않냐? 아, 내, 내놔.
가자, 게리야.
예, 형님.
어.
형님, 제가 먼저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야, 같이 가.
아, 형님, 무리하지 마십시오, 형님.
야, 같이 가. 야.
제가 먼저 가서.
이 보니까 하하가 검을 찾아서 광수를 떼고 갔구만. 어?
그랬구만.
하하. 아이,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영화에 나오는 효과 아니야. 이거 확 날아가면서 이렇게 쫙, 쫙 달라붙는 거 화면에. 그걸 왜 이렇게 두려워해? 아, 나 참 얘 정말. 야유회 와서 야유회? 네가 이러니까 내가 숨질 못해. 옷을 이렇게 알록달록한 걸 입어가지고. 가자. 하하. 널 가만두지 않아.
통과.
야, 여기. 야, 하를 찾아야 된다고. 응?
아, 그래, 하하 형 걸 뺏어야 되는 거구나.
아니, 그럼 당연한 거지. 오늘 우승할 거야!
내가